지금 이 영상은요, 새벽 6시가 조금 넘은 시간에 촬영이 되고 있습니다. 보통 제가 아침 한 새벽 4시쯤 기상을 해서 사무실에 5시 반 정도까지 나오고요. 그리고 나서 오늘 뭐 촬영할 내용들 한번 좀 이야기해보고 읊어보고 약간의 준비를 한 다음에 촬영을 하게 되면 보통 6시에서 6시 반 사이가 돼요. 오늘은 한 구독자분께서 어떻게 하면 아침에 일찍 일어날 수 있느냐 그런 질문을 남겨주신 덕분에 또 이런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직접 실천을 해서 효과를 거둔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텐데, 저도 진짜 지지리도 아침에 못 일어나는 사람이었는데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유튜브까지 찍고 있지 않습니까? 반드시 먹히는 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방법 5가지 팁을 한번 공유를 해볼 텐데요. 정말 중요한 핵심 내용은 다섯 번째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 정말 내가 끝까지 볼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빨리 넘겨서 다섯 번째 핵심 내용만 보셔도 아침 일찍 일어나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럼 반드시 먹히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방법 5가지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구독 누르신 후에는 알람 버튼을 켜두시면 바로바로 콘텐츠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방법은요. 일단 잠자는 분위기를 조성해 놓는 거예요. 이렇게 조명을 굉장히 어둡게 해놓고 내가 지금 이제 잠을 잔다라는 신호를 몸에다 주는 건데, 이렇게 하게 되면 수면 호르몬인 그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이 굉장히 활성화가 된대요. 많이 분비가 되기 때문에 잠이 오게 되는데, 구체적으로는 저는 이제 집에 웬만한 조명은 다 꺼놓고 정말 침대 옆에, 뭐 잠자리 옆에 있는 간접 조명이라든가 아니면은 마루에 그 거실에 있는 스탠드 조명, 그런 조명 몇 개만 켜두고 굉장히 어둡게 해놓습니다. 자기 전 한 1시간 전부터 이렇게 어둡게 해놓으면 수면의 환경이 조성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방법은요, 조명을 어둡게 해놓는 거, 그래서 잠자는 분위기를 조성해 놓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여러분이 또 이거를 안 하게 되면 잠을 일찍 잘 수가 없습니다. 뭐냐면 스마트폰을 잠자리에서 치워버리는 거예요. 이 굉장히 중요한데, 저 같은 경우는 잘 때 알람으로 쓸 스마트폰, 그러니까 안 쓰는 스마트폰 있잖아요. 그냥 딱 정말 알람만 되는 거. 알람만 되는 거 옆에다 하나 두고 제가 쓰고 있는 메인 핸드폰은 스마트폰이 딴 데 치워버립니다. 아예 잠자리에서 그냥 없애버려요. 이게 정말 뭐 다 그러시겠지만 자려고 딱 누우면 별의 별 생각이 다 들어요. 온갖 신선한 아이디어들이 막 떠오르고, 또 연락도 안 하고 지내던 사람들의 안부가 궁금해서 막 SNS도 찾아보고 막 그렇게 됩니다. 근데 핸드폰을 딱 여는 순간, 자려고 누웠는데 스마트폰을 드는 순간 이제 잠자는 건 끝난 거예요. 계속 보게 되니까 여러분 잠자리에서 스마트폰을 아예 치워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기껏 조명 딱 다운시켜 놓고 잘 분위기 다 만들어 놨는데 그 밝은 조명을 스마트폰을 딱 눈에서 앞에서 딱 켜버리면 수면 분위기가 다 깨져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요령은요, 스마트폰을 잠자리에서 치워버리는 겁니다.
다음은 세 번째인데요. 제가 가장 실패했던 큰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지 못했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막연하게 일찍 일어나려고 했던 거예요. 여러분이 일찍 일어나려고 하는 이유는 뭔가요? 성공한 사람은 일찍 일어난다, 아침형 인간이 되면 좋으니까, 또는 이런 식으로 막연한 이유가 있으면 일찍 일어나는 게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제가 정말 맨날 늦잠 자고 늦게 일어난 그 시절을 생각해보면요, 저도 그냥 마찬가지였어요. 그냥 일찍 일어나려고만 했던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 일찍 일어나서 눈은 떠지더라도 아, 내가 왜 굳이 지금 일어나야 되지? 라는 생각을 하고 그냥 자요. 구체적으로 내가 할 일이 있고 목표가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새벽에 가서 다른 사람들이 오기 전에 빨리 유튜브를 촬영하고 하루를 시작해야겠다 라는 그런 할 일이 딱 구체적으로 생기니까 그때부터는 자연스럽게 일어나게 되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졸린 건 마찬가지지만 아 맞아, 내가 할 일이 있지 라는 그 생각 때문에 졸려도 다시 눕지 않고 그대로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완전히 차이가 큽니다. 막연하게 아무런 이유도 없이 그냥 내가 좀 일찍 일어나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다면 내가 구체적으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뭘 하겠다라는 목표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아침에 일어나는 게 훨씬 수월해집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네 번째 요령은요, 낮잠에 관련된 내용인데, 여러분이 아마 대부분 이제 점심을 먹고 나면 배도 부르고 또 피곤하기도 하니까 졸음이 올 거예요. 이 시간을 여러분 잘 보내야 되는데, 일단 저는요, 점심을 굉장히 가볍게 먹어요. 그냥 샐러드랑 닭가슴살 조금 먹고, 그렇게 하게 되면 이제 배가 덜 부르기 때문에 점심에 포만감 때문에 잠이 오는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낮잠을 잘 때는 시간도 굉장히 중요한데, 일단 식후에 바로 자는 거는 절대 금물입니다. 밥 먹고 어느 정도 소화가 된 다음에 1시간 정도 지난 다음에 자는 게 좋고, 잘 때도 풀취침은 안 돼요. 그러니까 한 10분, 15분, 저 같은 경우 이렇게 앉은 상태에서 이렇게 잠깐 눈을 붙이는데, 혹시라도 여러분 소파에서 자거나 아니면 수면실에 가서 누워서 풀 취침을 하게 되면 밤에 잠이 안 오기 때문에 정말 간단하게 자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점심은 간단히 드시고요. 어느 정도 소화가 된 후에, 그러니까 1시간쯤 뒤에 15분 정도 간단하게 눈을 붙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요령인데요. 이 다섯 번째 요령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요령 중에 진짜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1, 2, 3, 4번 요령도 다 중요한데 다섯 번째만 잘 지켜도 여러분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가능성이 훨씬 올라갈 거예요. 그 핵심 내용이 뭐냐면요, 바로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난다가 아니라는 겁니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난다가 아니고 일찍 일어나니까 일찍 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생각해보면 너무나도 당연한 게, 아침에 일찍 억지로라도 일찍 일어나게 되면 부족한 잠을 채워야 되기 때문에 밤에 잠이 올 수밖에 없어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줘야 밤에 일찍 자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 번이라도 아침에 억지로라도 내가 무리해서라도 일찍 일어나게 되면 그날 밤에 일찍 잘 수 있게 되고, 일찍 자게 되니까 당연히 다음 날에도 일찍 일어나는 패턴이 선순환이 이어질 수가 있겠죠. 개인적으로도 다섯 번째 방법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는데, 일단 아침에 한번 억지로라도 일찍 일어나니까 그날 밤에 졸린 거예요. 그래서 원래 일과가 끝나면 캔맥주를 한 캔 마실 때도 있고 또는 넷플릭스를 보거나 등등 자기 시간을 가질 때가 있었는데, 졸리니까 그런 거 다 치우고 그냥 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다음날 새벽에 또 일어나고 되네? 그런 식으로 이제 선순환이 이어진 거죠. 덕분에 이렇게 일찍 일어나는 아침형 인간으로 바뀌었으니까 이 다섯 번째 방법 여러분도 꼭 적용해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찍 일어나니까 일찍 잔다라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방법 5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저도 이 방법을 실천하고 아침형 인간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도 이 방법을 실천하시면 분명히 아침에 일찍 일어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됐길 바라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Never give up, never stop. NGNSTV의 박성훈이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이 촬영되는 시간은요, 새벽 6시가 조금 넘은 시간입니다. 제가 지금 녹음을 핸드폰으로 하고 있어서 이렇게 지금 시간이 보이시나요? 아, 시간이 안 보이네요.